그러니까 여기서부터가 시작이었죠. 그러니까 순간 점사는 굉장히 좋았어요. 올라프를 순간적으로 때리면서 탈진까지 섞어주고, 물론 네, 이 와중에 약간 뭐 노틸러스가 죽고 앨리스가 어그로 한번 풀지 못하고 죽으면서 이거 좀 이 대 이로 비비면서 안 좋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 그거는 추후에 나왔고요.
상대방의 그렇죠. 결과까지 보면 또 이제 연결이 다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장면은 이제 중계 중에서도 많이 언급됐던 그 장면이지만 진짜 마타 선수를 연상시킬 만한
아, 여기서.
그렇죠.
그런 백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조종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나왔고, 그러니까 파이크라는 픽이 결국에는 이즈리얼 파이크가 계속 말씀 나온 것처럼 그러니까 좀 방관하고 파이크가 계속 미드를 도와주고 top도 도와주고 변수를 만드는 픽이었는데 오히려 에스케이티가 bottom을 한번 짓누르고 그 다음에 파이크가 움직임이 좀 뻔하게 만든 게 진짜 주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bottom 주도권 차이를 바탕으로 파이크가 시야장악을 먼저 못하게 하니까 어차피 움직이는 거 다 알고 있는 거고 그에 맞게 대응을 해주면서 역으로 파이크 말려버리고
네.
네.
이즈리얼은 자립할 수 없게 만든 거죠.
그리고 이렇게 top에서 클리드 선수 왜 거기서 나와?
네.
라는 생각이 들 만한 불쌍한 뽀삐.
아, 너무 슬픈 거 봐요. 아, 그러니까 쾌지를 한번 부를 수 있었는데
아, 저렇게 불쌍하게 죽었는지 몰랐네요.
여기서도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점멸 이니시를 본 파이크를 죽이면서 나오는, 그러니까 약간 완전 뒤를 우겨 넣었잖아요.
한 너무 잘했죠?
그 카이사 노틸러스 조합도 정말 정석도이고 약간
저 순간의 판단이 정말
그러니까요. 이게 테디 선수의 그런 킬각, 에포트 선수가 계속 말했었거든요.
힘이다. 네.
나도 못 보는 킬각을 테디 선수는 보는 것 같다.
어.
많이 배운다라고 코멘트할 정도로 정말 기가 막힌 것 같습니다.
네.
카이사의 숙련도 그리고 이제 전 소속팀에서 단련된 그런 캐리력을 보여주는 장면들이었고 이 장면에서는 이제 테디 선수가 허무하게 졌을 수도
여기서
최선을 했죠. 네.
있었는데 진짜 최선을 다해서 상황에 맞는 스킬 분배와 스펠 분배를 보여주면서 기어코 데려갔죠.
네.
네, 포커싱이 완벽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진 백업.
그런 네. 그러니까 여기서 솔직히 응수 반응이 좀 놀랍긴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프로 선수에겐 당연한데 약간 이제 제가 늙었나 봅니다.
아니,
아하하하.
놀랍더라고요.
<laughs> 갑자기.
솔직히 메라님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이제 이 장면에서는 페이커가 과감하게 앞으로 로켓 점프를 사용해 봤는데 이제 스플라이스의 챔피언들이 bottom을 지원 가다가 상황이 빨리 종결됐으니까 미드로 돌아오는 타이밍이었고 속도가 맞아서
천천히 하면 돼.
어,
페이커가 죽게 되었었죠.
깰 수 있어.
오케이, 이번 라인까지 쓰고 가자.
파이크 no Q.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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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어, 깨봐, 깨봐. 이즈 노, 노플 노무제한이야.
깨고 앞부터, 앞부터. 좀 괜찮은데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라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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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즈.
들어가 보자.
파이크, 파이크, 바비.
들어갈게, 들어갈게, 들어갈게.
봐줘, 진성이 형 봐줘. 이즈 노플. 뽀삐 아래에 있다, 뽀삐 아래에 있다. 뽀삐 아래.
야, 터렛 먼저.
잡, 잡고 미드 가자.
오케이, nice.
지지.
이제
<laughs>
아, 씨에스 올려야 될 것 같아.
칸 선수가 좀 아쉽긴 하겠네요. 아, 씨에스 올리시는 페이커 선수.
그건 좀. 내꺼, 내꺼.
빨리 밀어줘. 오케이, 내가 씨에스 많다.
오케이, 지지.
이 와중에 씨.